안녕하세요. 애교 귀요미 홍정아TV 구독, 좋아요, 알람 많이 많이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? 응? 누르는 거 아시죠? <laughs> 자, 오늘 후원이 많이 들었다고 기분이 좋아갖고 빵글빵글 웃었는데요. 후원 <laughs> 최익현님이 오늘 뭐 돈 5만원을 후원해 주셨다 해갖고 제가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었는데 붙여주시긴 뭘 붙여주셨어요? 최익현님 왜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? 5만원 안 들었던데요. 오늘 새마을금고가가 방금 전에 갔는데 통장에 찍어보니까 돈 5만원 안 들었던데요. 안 들었던데요. 그 윌크님께서 저번에 돈 후원해 주신 거 하고 또 누구야? 남보라님께서 후원해 주신 돈하고 그래갖고 오늘 그걸 모아서 저금했습니다. 우와, 꽃이 무지 이쁘네요. 어쨌든 간에 밀크님, 남보라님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열심히 살게요. 최현님 붙이신 거 맞아요? 5만원 왜 안 들어와요? 또 보고 또 보고 했는데 꽃보다 이쁜 장화죠? <laughs> 5만원 붙였다 해놓고 5만원이 간 데도 없던데요. 5만원은 무슨 5만원, 5만원 안 들었던데. 라이브 방송에서 카셨잖아요. 세익현님이 5만원 후원하고 갑니다 이렇게 말씀하셔놓고서는, 그래서 제가 울고불고 했는데 5만원 후원 안 해주셔놓고서는 무슨 후원을 한다고 그러셨습니까?
후원했으면 바로바로 통장에 뜨는데 밀크님이랑 남보라님은 바로바로 새마을금고 통장에 돈 들어왔다는 거 바로바로 뜨던데 왜 최익현님은 안 뜹니까? 오늘 통장 설마 설마 하고 통장 정리 다 하고 오늘 통장이 다 돼서 통장 정리 다 하고 했는데도 최익현님은 안 계시더라고요. 후원해 주신다 해놓고 후원을 해 주셔야죠. 잊으셨나요? 왜 안 해주십니까? 돈 안 들었던데요. 최익현님도 누구 닮으셨습니까? 후원해준다 해놓고 후원도 안 해주고, 후원해준다고 내 방송에서 그렇게 했으면 5만원 후원해준다고 했으면 후원해주셔야죠. 왜 자꾸 거짓말을 하십니까? 여기는 중앙공원이고요. 바로바로 제가 라이브 방송해도 새마을금고에서 돈 들어온 거 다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저께인가 저아저께인가 밀크님이 소중한 후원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이번에는 남보라님이 해주셨거든요. 근데 왜 최익현님은 후원 안 해주십니까? 5만원 해주신다 해놓고 장난치시는 것도 아니고. 이 방송 보고 계시면 오늘이든 내일이든 모레든 5만원 붙여주십시오. 저 뭐고 맥심님이라고, 맥심님하고 재영신이라고 그분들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들인데 저한테 후원해 주신다 해놓고서는 후원도 안 해주시고 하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형편이 많이 어렵나 싶어서 후원을 못하나 싶어서 제가 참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중에 돈 생기면 해주겠죠 라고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벚꽃이 많이 폈네요. 커피라도 한 잔 사 먹을 수 있게 후원해 주시면 감사한데 왜 돈 5만원 후원해 주신다 해놓고 5만원 후원도 안 해주시고 남보라님이 딸랑이 아니고 만원 해주시더라고요. 만원도 얼마나 소중한데 저한테는. 감사하죠. 만원도.
어머, 아이고 이뻐라. 저보다는 안 이쁘지만 많이 이쁘네요. 정화공주만 하겠어요. 어머 이쁘다. 이상으로 잠깐 사진 한 편 찍고.